조림이라고 하면 주위에서 많이 먹기도 하는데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어떻게 만드는지.
그렇죠. 우리가 등푸른 생선 중에서 대표적인 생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착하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꽁치조림은 또 이제 겨울철에 또는 이제 가을철에 많이 먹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손질을 얼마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냄새나지 않게 조리를 할 수 있으니까 우선 손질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은 이 꽁치는 항상 통조림으로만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런 손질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음, 네.
이런 통생선을.
아, 통조림도 하셔도 되지만 요즘에는 생선 가게 가면은요, 다 손질을 해줍니다.
네.
그거 가져다가 쓰시면 되고요.
네.
요 비늘이 없을 것 같죠? 여기 보면 이렇게 다 등 쪽에, 예, 여기 등 쪽에 보면 비늘이 붙어 있어요.
있네요.
이거를 살살살 긁어서 이게 앞뒤로요.
예.
긁어서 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장을 빼주시면 돼요.
네.
여기에 예, 머리 쪽을 살짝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내장을요. 네.
배 쪽을 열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 있는 안에 있는 내장을 빼셔야지 돼.
예.
내장을 그냥 드셔도 되지만 조금 쓴맛이 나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내장 뱃속에 있는 내장을 꺼내서 여기 뱃속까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준비를 해 놓으셔야지 됩니다.
네. 이렇게 앞쪽에 내장이 있네요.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내장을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꽁치들을 선생님께 준비하셨는데요.
네. 네네.
자, 보여드릴게요.
네.
내장 제거하고 머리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꽁치 여기 있습니다.
네네.
자, 한번 손질해 볼게요, 이제.
자, 손질되어 있는 거죠. 씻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그냥 졸여주셔도 되지만 조금 더 양념을 깊숙하게 스며들게끔 하려면은요, 여기다가 칼집을 한 2cm, 1cm나 2cm 폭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그러면 양념이 골고루 배이게끔요.
네.
한쪽 면만.
자.
이렇게 우리가 꽁치 하면은 구이 또 이제, 예, 많이 생각이 나죠.
맞아요, 맞아요. 구이로 많이 먹었었는데 또 조림도 맛있으니까 한번 오늘 잘 따라해서 만들어 볼게요.
네네. 네. 네, 오늘은 무나 뭐 감자나 이런 재료를 넣지 않고요.
네.
저는 그냥 간장하고 단맛, 그리고 이제 거기에 파가 이렇게 어우러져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냄새를 잡아줄 수 있는 그 생강, 편썰기를 준비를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일부는 제가 채를 썰어 놨어요.
아, 근데 생강을 왜 두 가지 종류로 쓰는 거예요?
편썰기는 양념에 이제 조림장에 넣을 거고요.
네.
이거는 나중에 장식으로 위에다가 꽁치살 위에다가 올려주게 되면 그 생강의 향 때문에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편썰기, 슬라이스해서 얇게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편썰기를 좀 하고.
네, 오늘 파는 조금 이게 조금 다르게 그러면 이렇게 썰어볼까 해요. 그냥 큼직하게 이렇게 썰어볼까 해요.
큼직큼직하게. 네.
자, 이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 준비가 끝났고요.
네, 그러면 이제 양념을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그러면 조림을 할 텐데요.
예.
요거는 물이에요.
예.
우리가 시간을 벌기 위해서는 언제나 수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자, 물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이제 간장.
간장 넣고요.
간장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단맛이 있어야 되니까 달달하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 거기에 또 이제 설탕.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술이나 또는 이제 맛술도 괜찮아요.
네.
맛술 한 2큰술 정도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조림장이 다 완성, 조림 그 물이 완성되는 건가요?
요게 됐어요. 여기 아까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이 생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생강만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서 조림장을 먼저 팔팔 끓여주세요.
자, 팔팔이요.
충분히, 예, 생강 향이 우러나오면 그때 가서 이제 그 손질한 생선을 넣어주고요.
네.
끓여주는 거예요.
아, 팔팔 끓인 다음에. 근데 왜 같이 넣지 않고 끓인 다음에 넣어요?
네. 끓인 다음에 넣어야지만 생선살이 부스러지지 않고요.
네.
조금 이제 간도 잘 스며들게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 자, 그러면 팔팔 끓는 동안 저희는 다음 요리 애호박 새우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네. 그러죠. 애호박도 고를 때 잘 골라주셔야지 돼요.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눌렀을 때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날씬하게 쭉 뻗은 것이 좋겠죠.
어떤 애호박을 고르면 될까요? 네.
그래서 가느다라고 일정한 것이 좋은 애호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요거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요. 양 끝을 조금 이렇게 잘라줄 거고요.
양 끝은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3cm 길이로 폭을 나눠주시면 돼.
약간 두껍게 하네요, 선생님.
네, 이거는 이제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먹을 수 있게, 예, 만들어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너무 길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돼요. 자, 요거를 이제 티스푼이나 아니면 이렇게 화채에 뜨는 스푼이 있어요.
예. 예.
요거를 이제 안에 있는 속을 이렇게 한번 딱 빼주시면 돼.
예쁘게 파지네요, 선생님.
예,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된장찌개에다가 쓰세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속이 많이 들어있거나 물컹거리면은요, 맛이 없거든요.
예. 아, 그렇죠. 이 씨 부분은 약간 물컹거리는 식감이 있어요.
예, 예, 좀 단단한 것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휙 이렇게 속을 깊이 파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깊이 파면은 밑에 뚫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뭐 마치 접시 같아요, 선생님.
네, 여기에다가 이제 새우살을 채울 거예요.
아, 자, 그러면
<laughs> 자, 그럼 요거를 데쳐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소금을 조금 더 넣고서 해주면 호박 색깔을 유지해주게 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넣지 마시고 뒤집어서 넣어주세요.
네.
예, 홈 파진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주시는 게 예, 더 잘 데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집어서 네. 이 애호박은 얼만큼 데치면 될까요?
네.
시간은요?
요거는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한 2분 정도면 돼요.
2분이요.
예, 또 이제 이거를 찜을 할 거기 때문에 오래도록 할 필요는 없고요.
네.
살짝 이거를 익혀주는 정도, 살캉하게 익혀주는 정도만 하게 되고요.
네.
그냥 요거를 그냥 자연적으로 식히는 게 아니고 얼른 냉수에다가 빨리 식혀줘야지만 색깔과 그 이제 탄력을 유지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예, 냉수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찬물을 준비할게요.
네, 혹시 집에 뭐 얼음 있으면 얼음물에다가 더 여기다 이렇게 냉각시켜주면 더 좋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건져서 차갑게 물 한 두세 번 정도 교체를 해서 해주시면 더 좋고요.
네. 차갑게.
네, 자, 옆에 이제 또 꽁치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조림장이 팔팔 끓고 있어요.
네.
한번 끓어서 생강 향이 이제 우러나왔으면요. 가져다가 이렇게 먼저 넣어주세요.
아, 진짜 간편하네요, 선생님.
접시에다가. 여기 이제 뚜껑을 덮고서 꽉 덮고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비린 맛을 증발을 시켜줘야 되니까 약간 열고서 해보도록 하고요.
네. 오. 자, 그러면 꽁치조림이 졸여지는 동안 저희는 애호박 새우찜 계속해서 완성시켜 볼게요.
네. 네. 네.
자, 지금 얼음에 넣어뒀고요. 얼음물에 넣어뒀고 새우살을 한번 사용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네. 자, 흐르는 물에 두 번, 세 번 마지막 헹굼 할 때는 저기 소금물에다가 살짝 씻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다져서 써야 돼요.
다져서요.
네, 요거를 이렇게 일단은 큼직큼직하게 썰죠.
오. 네.
대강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콩콩 쪄주시면 돼.
이렇게 콩콩.
예,
어느 정도로 다져줄까요, 선생님?
아주 잘게요.
아주 잘게요.
네.
애호박이랑 같이 먹으면 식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잘 어울리고요.
그쵸?
네, 우리가 이걸 저기 찜을 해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색다른 맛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새우 대신에 고기, 예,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닭고기나 다 좋아요.
아, 예. 오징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오징어도 괜찮아요.
네.
예.
자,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재료 중에서 고추,
고추 다진 것도 있고.
예, 양념들을 여기를 미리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섞어서 밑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새우살부터.
예, 새우살.
그다음에 고추,
넣고, 네.
뭐 청양고추도 좋아요.
네, 씹는 식감이 있게끔 좀 큼지막하게 썰었어요.
예, 조금 이제 보기 좋게 빨간 고추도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마늘,
예. 마늘 넣고요.
파도 넣어주고요.
네.
그다음에 후춧가루 약간 들어가야 되겠죠?
네.
후춧가루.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술이에요.
요거하고 요건 뭐예요? 예.
아무래도 이제 술을 넣어줘야지만 새우의 잡내, 비린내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녹말가루거든요.
네.
녹말가루를 여기다가 일부는 넣어주고 반은 조금 남기세요. 나중에 쓰게요.
녹말가루가 여기 왜 들어가요?
녹말가루를 들어가야지만 이게 이렇게 찰지게 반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고요.
네.
자, 이렇게 잘 이렇게 섞여지게끔 끈기가 나게 이제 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수분 조절도 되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반죽을 이렇게 해놓는 거죠. 근데 굳이 여기에다가 소금 간은 할 필요가 없어요.
네.
호박을 이제 물기를 닦아주셔야지 돼.
호박 물기를 좀 닦아볼까요?
이제,
요 상태는 굉장히 애호박이 그래도 씹는 식감도 조금 있고 부들부들한 상태 같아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안쪽에, 특히 여기 안쪽에 속을 채워야지 되니까요.
예.
이렇게 빼주세요.
물기를 싹 닦았어요, 선생님.
네. 여기 생선 조림 잊지 마시고 또 보셔야지 돼요. 속까지 잘 간이 배이면서 익도록 이렇게 도와줘야 되거든요.
네. 이래서 중간중간 칼집을 낸 것 같아요.
네, 이거를 그렇다고 그래서 막 이거를 간이 스며들게 한다고 그래서 막 휘저으면 예, 생선살이 다 어떻게 되겠어요?
네, 뒤적거리지 말고.
망가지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국물을 끼얹어서 조금 더 국물이 졸아야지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필요한 게 바로 요 녹말가루거든요.
네.
녹말가루를 여기다가 조금씩만 넣어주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발라주는 거예요.
발라주는 이유는 뭐예요, 선생님?
요 새우살이 잘 눌러붙어 있으라고. 얘가 하나의 접착 역할을 하는 거예요.
녹말가루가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뭔가 접시 같아요, 선생님. 조그맣게.
이게 하나의 그릇이 되는 거죠.
예, 그릇.
자, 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반죽한 거를 채워주면 돼요.
자, 그러면 같이 채워볼까요, 선생님?
네, 채울 때 작은 스푼이 좋거든요.
예.
아까 그 썼던 요 스쿠퍼 요거를 이렇게 가져다 올려주셔도 돼요.
귀여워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딱 그 한 숟가락씩 가져다 속을 채워주게 되는 거죠.
네. 요런 식으로 또 먹을 수 있네요, 선생님.
네.
애호박하고 새우랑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어울릴지 이따 먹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됐어요. 앉혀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쪄야 되죠?
예, 앉히는 방식은 또 이제 여기 냄비 준비되어 있어요.
네.
냄비를 제가 여기다 놓을게요.
네.
이렇게 놓고 저 양념 조림장을 먼저 밑에 바닥에다가 냄비에다가 준비할게요.
이건 뭔가요?
요거는 다시마 국물, 여기다가 간장, 그다음에 요거는 참기름인데요.
아, 네. 네.
참기름을 조금만 넣을게요.
간장도 굉장히 조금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네네네. 네, 요거를 이제 끓여주는 거죠.
네, 요건요.
네, 그거는 물녹말인데요.
네네.
마지막에 제가 촉촉하면서 조금 윤기를 내주려고 물녹말을 준비를 했어요.
네. 이거 이따가.
그거는 마지막에 넣어보도록 하고요.
네.
끓을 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자.
이거를 하나씩 자, 쏟아지지 않게끔요. 이렇게 가지런히 가져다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야, 선생님 또 이렇게 해서 찌는 것도 새로워요. 저는 사실 이렇게 한번 애호박을 아예 찜기에 찐 후에 이 조림장을 부어줄 줄 알았거든요.
아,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쪄버리네요.
네. 네, 이것도 이제 뚜껑을 처음에는 덮고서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한 몇 분 정도 쪄내면 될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끓었을 때 우리가 이제 시간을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제 한 5분 이내, 예, 다 익거든요.
네. 네.
애호박은 1차적으로 한번 익혔고요.
네.
새우살은 굳이 오래 익히지 않아도 네, 됩니다.
금방 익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마무리 할게요.
네.
파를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미리 썰어놓은 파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정말 들어가는 재료들이 간단하네요, 선생님.
네, 간단하면서도 아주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양념이죠.
네.
그렇죠? 다시 지금 끓고 있으니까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네. <gasps> 이 새우살이 어느 정도 익어가는 것 같긴 해요, 선생님.
네, 금방 익어요.
예?
예. 자, 이게 보면은요, 이렇게 조금 공간을 만들어서요, 위에 국물을 가져다 이렇게 끼얹어 주셔.
네. 와. 진짜 촉촉해 보여요, 선생님.
<laughs> 그렇죠. 이렇게 해서 금방 익어요.
오.
새우살은 이렇게 간을 위에다가 한 번 더 가져다 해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빡빡하면 안 돼요. 이 새우살은 조금 촉촉하면서 어느 정도 부드럽게 드셔야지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오래도록 할 필요는 없고요.
이게. 네. 네.
이렇게 해서 국물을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이제 다 됐고요.
자.
요거를 예.
이렇게 졸여지는 동안 꽁치조림 한번 완성접시 담아볼게요. 어떻게 꽁치가 이렇게 형태가 그대로 유지됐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보시면
이야.
좋죠. 예, 냄새도 좋고, 네.
이렇게 통꽁치를 그냥, 선생님.
자, 여기다가 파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했거든요.
아우, 대파도 그냥. 네.
그래서 좀 이렇게 곁들여서 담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씹을 거리가 있게끔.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생강, 생강 좋아하시면은 그 생강 절인 거 있죠?
네.
새콤하게 절인, 그런 거를 쓰셔도 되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맛있죠.
이렇게 채 썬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간편한 조림 반찬 꽁치조림이 완성됐고요.
네.
저희는 애호박 새우찜 완성시켜볼게요.
네, 여기 지금 국물이 거의 쫄아들었어요.
예. 그리고 새우살은 완벽히 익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애호박도요.
다 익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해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접시에다가 꺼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볼까요? 아, 맛있겠어요. 그냥 이것도 한 사람이 그냥 하나씩 이렇게 먹으면.
네, 정말 좋겠죠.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저거 접시를 맞아주세요.
네.
이거를 왜냐면 건져내 주셔야지 돼요.
저.
이거를 건져내 주시고 여기 국물 조금 남았거든요.
근데 선생님 아까 우리 녹말물 못 넣은 것 같아요.
네.
타이밍을 놓쳤죠?
예, 아니에요. 지금 해주시면 돼요.
아, 지금요?
네. 자, 여기에 불 조금 약하게 준비해 주시고요. 요 물녹말 준비를 해놨어요.
네.
이거를 지금 가라앉았기 때문에 고루고루 잘 풀어서 약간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리가 다 끝났는데 지금 넣는 거예요?
네, 예, 이거 건져내 주시고서 넣어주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접시 좀 잠깐 주시면,
정말 걸쭉하게 됐어요, 선생님. 아, 소스처럼
네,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조금 더 윤기 나게,
농도를 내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죠.
이야, 진짜. 자, 이렇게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은 애호박 새우찜이 완성됐습니다. 우후! 알아두면 맛이 2배! 오늘의 포인트를 알아볼까요?
부드러운 애호박 새우찜, 맛과 모양 제대로 살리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먼저 애호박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는 게 키포인트. 그런 다음 찬물에 헹궈주면 색이 선명해지고 탄력도 살아나요. 데친 애호박 안쪽에 녹말가루를 고루 발라주면 접착력이 생겨 졸일 때 소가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사실. 부드럽게 씹히는 맛이 일품 애호박 새우찜으로 별미밥상을 차려보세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도 꼭 기억해주세요.